한 번씩 자기도 모르게 이제 부를 때가 있는데, 그러면 내가 확 느끼는 기운이 한 번씩 있어. 나는 옷보따리를 좀 꺼내놨었거든. 이제 근데 뭐가 이상하더라고. 거기서 딱 거기서 어, 한번 확 느껴지더라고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드리고 싶은 질문은 나도 모르게 하는 습관들이 귀신을 불러올 수 있다 해서 나도 모르게 귀신을 부르는 행동이 있을까?
음. 나도 모르게 하는 행동. 우리 옛말에 그러잖아. 밤에는 손톱 발톱 깎는 거 아니다. 휘파람 부는 거 아니다. 근데 나는 이 무속의 길을 가고 있으니까, 그렇다고 귀신 부르려고 손톱 발톱 깎고 막 그러진 않지만, 이제 우리는 <laughs> 신령님을 이렇게 그런 게 있잖아.
네.
근데 일반 사람들이 할 때는 어, 난 휘파람은 안 불었으면 좋겠어.
밤에.
어, 특히나 밤에. 왜 그러냐면은 우리 애들도 한 번씩 휘파람 이게 신기하잖아. 막 입에 나온 게 한 번씩 자기도 모르게 이제 부를 때가 있는데, 그러면 내가 확 느끼는 기운이 한 번씩 있어.
아, 정말.
어, 그럼 나도 순간 놀래가지고 어머 이러거든. 휘파람을 불지 말라 그래. 그러니까 그 소리에 조금 반응이 오나 봐.
선생님, 그러면 갑자기 궁금한 겁니다.
응.
혹시 그거 아시나요? 옛날에 엄청 유행했던 그 휘파람 사탕.
어어어. 동그랗게.
그것도 같은 영향을 미치나요?
어머나. <laughs> 어머나. 나 그 생각은 못했다. 내가 한번 해볼게. <laughs> 해보고 얘기를 해줄게. 그거는. 휘파람 다음으로는 그 우리 현관 집에 들어갈 때 현관 있잖아요. 현관문 앞이 됐, 안에가 됐든 밖이 됐든 막 이것저것 어지럽게 놓는 거.
아, 아, 네.
집 밖으로. 그 앞에 막 어떤 사람들은 쓰레기도 그 앞에 나중에 갖다 낸다고 그 앞에 내놓고 그러잖아.
아,
그 앞에는, 입구 앞에는 깨끗이 해놨으면 좋겠어. 뭔가 모르게 자꾸 꼬여들어. 근데 그게 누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나? 어, 근데 내가 느낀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
나는 옷보따리를 좀 꺼내놨었거든. 이제 집안에 이제 계절 바뀌면서 옷 버릴 거 버리고 하느라고 정리하다가, 근데 뭐가 이상하더라고. 거기서 딱 거기서 어, 한번 확 느껴지더라고. 그래서 다음부터는 나 그 앞에 아무것도 안 나, 일절. 나 혼자 사는 집이면 괜찮은데 이제 우리 애기들하고 신랑하고 생활을 하는 집이잖아. 그래서 그 앞에는 항상 깨끗이 자리가 없게끔 그렇게는 해놔요. 그런 행동들이 있어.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뜯으려면 엄청 많아. 일반 사람들이 중고용품, 앞전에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구제옷 그런 거에도 잘 따라와. 남이 쓰던 물건에 잘 따라붙어. 우리가 몰라서 그런 거지. 근데 그게 영향이 미치는 사람들은 이 사람 정신을 들었다 놨다 하지.
아, 아까 말씀해주신 이제 집 앞, 집 앞에 현관 이제 바깥쪽 거기도 깨끗하게 해야 된다.
응. 응, 응, 응. 네네.
보통 요즘에 뭐 아파트, 빌라 이렇게 많이 사시잖아요.
네.
만약에 집이 마주보고 있는 집이에요. 현관.
응.
이웃집이랑 저희 집 중간쯤에 쓰레기를 뒀어요.
응, 응. 응.
그러면은 저쪽 집에 영향이 갈 수도 있나요?
그럼 그 쓰레기를 이렇게 밀어놔. <laughs> 그 집 앞으로.
그러면은 좀 덜 탈 수 있나요, 그러면?
어, 밀어놔, 그럼. <laughs> 밀어놔. <laughs> 그렇게 있다고 해서 다 귀신들이 내 자리다 앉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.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에도 나도 모르게 따라올 수는 있지만, 근데 굳이나 그런 거를 연연해 하지 않으면 또 아무렇지도 않은 행동이 돼버리니까 휘파람만 불지 마요.